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도 고등학교 1학년 3월달 학력평가 41번 장문독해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시작하네요. Norms are everywhere. 자, 놈, 놈, 놈 할 때 나쁜 놈, 좋은 놈 할 때 norm이에요. Norm, norm. <laughs> 어떤 놈이. 자, 요게 norm이요. 여기서 온 겁니다. Normal. Normal한 거 있잖아요. Normal에서 요것만 쓴 거예요. Normal. 정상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norm이라고 하는 것은 정상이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규범을 얘기합니다. Norm, 나쁜 놈 할 때 norm이야, norm. 자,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are가 동사예요. 자, 이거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이 비동사가 나오면 어떻게 해석하세요? 뭐뭐 이다. 2번 있다. 자, 있다의 뜻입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규범이 있습니다. 어디에? Everywhere. 곳곳에, 모든 곳에 다 있다 이거죠. 모든 곳에 어디나 있다. 다 있다. 끊고. 자, 이제 문장 다 끝났습니다. 그 뒤에 지금 요거 동사에다 ing 붙은 게 보이죠? and를 기준으로 여기서 동사에다 ing 붙은 거 보이죠? 둘 다 분사 구문이죠. 분사 구문. 자, 부사처럼 쓰는 거죠. 그러니까 defined는 정의하다지. 정의하다. 정의하면서. Guiding, 안내하면서. 자, 뭐를 정의하느냐? What은 여기서 무엇이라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무엇이 정상적이라고, 정신적이라고 정의를 하면서. 에이, 이거야. 정상적인. 그리고 우리의 interpretation은 해석이죠. 사회생활의 해석을 안내하면서 언제 turn, 이 turn이 원래 순서입니다. My turn, your turn. 그러니까 너의 누구 턴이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every turn이니까 매 순간입니다. 매 순간. 아, 뭐가 이런 역할을 한다? 규범이. 여러분, 첫 번째 문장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가 뭡니까? 이 글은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까? 그렇죠. 요게 핵심어죠. 빠밤, 키워드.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곳곳에 다 있다. 전 세계에 다 있다. 근데 이 규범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 아, 이것이 옳아. 아, 저것이 틀려. 라고 말해주죠. 학교 규칙이 있으니까 이 규칙에 맞으면 정상. 규칙대로 안 하네? 그건 비정상. 이런 걸 말해주듯이요. 자, 그리고 우리가 가능해 줍니다. 사회생활에, 아, 이것이 바른 길이야. 저것이 바르지 않은 길이야. 이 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판단 기준을 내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바로 그게 규범이다 이거죠. As a simple example. 끊고. 자, 뭐뭐 듯이. 자, 간단한 예에서 보듯이, 자, there is no 뭐가 있다. There is는 있다죠. 자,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온댔습니다. 규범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느냐? Anglo society에는요, Anglo society는요, 영어권 사회를 말해요.
그 앵글로 색슨족들이 영국 땅을 이렇게 밟아가지고 거기 그 앵글로 족속들이 나라를 이뤘거든요. 그래서 Anglo society 해버리면은 영어권 사회를 말합니다. 아무튼 자, 어떤 규범이 있느냐? To say 말하는 규범이 있다. Thank you라고 말하는 규범이 있답니다. 끊고 누구한테? Strangers에게, 낯선 이에게. 끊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어떤 낯선 이에게 thank you라고 말해주는 그런 규범이 있느냐? 관대고요. 자, have pp가 보이죠? 현재 완료. 막 방금 막 뭔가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한 사람에게 thank you라고 말하는 그런 규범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권 사회에서는 뭔가 했으면 thank you라고 해야 돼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라고 항상 얘기하죠. Such as 뭐와 같은. 예를 들어 open a door for you. 자, 누군가가 당신을 위해서 뒤에 오는 사람을 위해서 앞 사람이 문을 이렇게 딱 잡아준다든가. Point out 알려주는 겁니다. 지적하는 거죠. 포인트 해주는 거니까 지적하고 알려주다. 자, 어떤 사실을 명사절 접속사를 여러분들이 방금 무언가를 길가닥에 떨어뜨렸어. 떨어뜨리다. 아저씨, 저기 뭐 지갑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또는 give you direction. 자, 당신에게 무엇을 방향을 알려줄 때. 그러니까 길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아, 어떻게 가면 저기 지행역까지 가요? 이쪽으로 가세요. 이런 식으로 아, 길 안내를 해주거나 물건 떨어진 걸 말해준다. 이런 등등의 식으로 아, 이런 일 할 때 뭐라고 말한다? Thank you라고 말하는 규범이 있다. 지금 예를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there is no room, there is no 명사죠. 뭐뭐가 없다. There is no 명사는요, 뭐뭐가 없다요. 뭐뭐가 없다. There is no 명사니까 어떠한 법이 없느냐? 쇽, 쇽. 자, force A to B가 보이나? 빠밤. Force A to B. 자, 요거 일곱 가지 제가 알려드린 적 있죠? Allow A to B, ask A to B, advise A to B, cause A to B, encourage A to B, enable A to B, force A to B. A가 B 하도록 강요하다. 여러분이 반드시 thank you라고 말을 해야 한다. 그 상황에서 thank you라고 안 하면 안 돼. 안 하면 너 잡혀가. 라는 법은 없죠. 그렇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문을 잡아준 거는 친절한 행위지만 그 행위를 했다고 해가지고 내가 thank you라고 말 안 하면 제가 경찰서에 잡혀갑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거는 에티켓의 문제고 사회적인 그런 약속 이런 거의 문제지 법은 없다 이겁니다. But 그러나 만약에 사람들이 그러한 상황에 호의를 받은 상황에서 in these cases, 자, these는 앞에 언급한 거, 자, 물건을 떨어뜨렸거나 누가 문을 열어주었거나 뭔가 방향을 알려주었던 그러한 경우를 말하겠죠.
그러한 경우에 thank you라고 말을 하지 않는다면, 자, 그 행위는 it이라고 하는 것은 그 행위를 가리켰죠. 여러분들이 thank you라고 말하지 않는 그런 행위를 가졌죠. 자, 그 행위는 marked. 여러분, 마크가 뭐예요? 마크 좀 해봐요. 마킹. 야, 마킹 해봐. 마킹. 야, 마킹. 마커로 이렇게 마킹 하잖아요. 눈에 띄는 거죠. 눈에 띄는. 그러니까 눈에 띄죠. 어, 저 뭐냐? <laughs> 아니, thank you라고 말도 안 해. 분위기 싸해지죠. 갑분싸죠. 그런 겁니다. Thank you라고 말하는 문화인데 당연히 thank you라고 말할 게 예상되어지는데 thank you라고 안 해? 길거리에 가는데 서로 아는 사람인데 인사를 안 해? 싸해지죠. 뭐 이런 겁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는데 이런 거예요. 자, 사람들은 기대합니다. 예상합니다. 무엇을? 다음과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그것을 말하리라 예상합니다. Thank you라고 말하리라 예상합니다. 누가 문 잡아주면 고맙죠. 당연히 당신은 어떻게 되냐? responsible, 책임감을 갖게 되죠. 그 내가 말을 해야 되는 책임을 내가 뛰는 거잖아요. 마음속으로. 책임감 있는. 내가 호의를 받으면 호의를 대한 어떻게든 감사를 해야 된다는 책임감을 생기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failing to it. 자, 그것을 말하지 못하는 것은 fail은 절대로 이렇게 실패하다라고 해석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굉장히 쓰임이 너무 제한적이야. 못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못하다. 못하는 것. 지금 동명사죠. 자, 그 상황에서 thank you라고 말을 못하는 행위는 both A and B, A와 B 둘 다입니다. 놀랍기도 하고, 자, worthy는 원래 가치인데요. worthy of는 뭐뭐 할 만하다. 뭐뭐 할 만하다. 뭐 할 가치가 있는 거니까요. 뭐뭐 할 만하다. 자, 비난을 받을 만합니다. 사람들로부터. 그쵸? 우리 문화권에서, 앵글로색슨 문화권에서는 thank you라고 말해야 되는데 안 했어? 그러면은 놀라움과 동시에 되게 이제 구슬퍼지겠죠? <laughs> 아니, 다 말하는데 안 하면은 굉장히 싸해지고 왕따 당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겁니다. 자, 동명사의 부정은 앞에다 해요. 이렇게 not knowing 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주어죠. 여기가 동사고. 그러니까 단수 취급한 거예요. 동명사는 단수 취급. 자, norm이라고 하는 것은 규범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국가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규범을 모르는 것은, 그러니까 thank you라고 말을 해야 하는 규범인데 그걸 모르는 상황이라면 이러한 것은 central한 problem입니다. 중심적인 문제다. 아주 그냥 핵심적인 문제가 됩니다. 어디에서? Cross cultural한 communication에서 cross cultural 해버리면 문화간이에요. 문화간. 문화와 문화 간 의사소통에서.
그러니까 서양 사람이 동양으로 오고 동양 사람이 서양으로 가고 이런 문화 간 의사소통에서 핵심적인 굉장히 중요한 중심적인 문제가 바로 뭐다? 아, 규범을 모르는 거다. 이게 이 글의 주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쇼. 그러니까 다른 상대방의 문화를 알려면 뭐를 알아야 된다? 규범을 알아야 된다. 핵심어 또 나왔죠. 규범을 모르면 굉장히 문화 간의 의사소통에 큰 문제를 야기하는군요. 자, 그 얘기한 겁니다. To continue the thank you example. 자, 계속하는 거죠. 계속하다. 그 thank you라는 예를 계속하자면 이렇게 부사적으로 해석할게요. 부사적 용법. 자, thank you라는 예를 계속하자면 even though 나한테 빠밤. 자, though, even though, though, although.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죠. 자, 요 컴마 뒤와 이 뒤에 주어 동사가 대조를 이루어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even though 구조는요. 꼭 아셔야 된댔죠. 우리 제가 올림푸스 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though, 컴마, 컴마라고 했을 때 자, 요 내용과 요 내용이 서로 대조를 이룹니다. 대조라는 것은 반대야 반다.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죠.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점점점 점점점 하다, 점점점 했다 이런 거니까요. 자, 여기서도 보세요. 그럼 또 다른 문화가 may have an expression, 다음과 같은 어떤 예가 있을 표현이 있을런지 모릅니다. 어떤 표현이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슉. 자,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죠. 동사 나왔으니까 주관대 관계 대명사고요. appear는 보이다. 뭐처럼 보이냐? Trans잖아요. Trans는 바꾸는 거잖아요. Transferable이니까 translatable은 바꿀 수 있는 거니까 변화 가능한, 즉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또는 뭐 교체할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그런 바꿀 수 있어 보이는 그러한 표현이 있을지라도 하지만 여기서 가로 열고 닫고는 many many 많은 경우에서는 저기 그 번역할 수 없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번역해 보일 수 있는, 번역할 만해 보이는, 즉 다시 다른 말로 바꿔 쓸 수 있는 비슷한 유사한 표현이 어쩌면 다른 문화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고. 자, 여기 부분이 플러스죠. 그렇죠?
번역 가능하다, 대체 가능하다 그 얘기입니다. 대체 가능한 한 그런 표현이 아, 저기선 thank you라고 말해. 아, 우리도 저런 비슷한 상황에서는 고맙다라고 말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고 말해. 이러한 대체 가능한 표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고 이제 마이너스 대한 부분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대조를 이루죠. There may be. 자, there는 있다 그랬죠? 자, may니까 어쩌면 있을 겁니다. 자, 여기는 이제 비슷한 표현이 있을 거라고 했으니까 비슷하지 않은 표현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야 이 even though 쓴 게 맞죠? 구조상. 그래서 similar가 아니라 비슷한 표현이 아니라 다른 표현이 있다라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예를 드는 거죠. 자, 여기 similar가 잘못됐습니다. similar를 비슷한이 아니라 다른 different라는 말로 바꿔야겠죠. 왜? even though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는 아, 다른 문화의 thank you와 같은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다른 표현이 maybe 있을지라도 또 어떨 수가 있느냐? 그것의 사용, 그 표현에 있어서의 사용에 있어서는 다른 규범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서 such that 예를 드는 거 있죠. 뭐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말을 해야만 하는 경우입니다. Thank you라고 오직 only 오직 언제 뭐 할 때만. 그 cost는 대가라고 합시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슉. 자, 누군가가 야기하는 주격 관계 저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시 생략했습니다. 야기하다, 일으키다. 누군가가 야기하는 그 대가가 considerable 할 경우에만 아, thank you라고 말해야 하는 그러한 규범일 수도 있다. 규범을 갖고 있는 나라도 있을 수 있다. considerable는 별표 쳐야겠죠. 자, 상당한 거죠. 상당한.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미국 같은 문화에는 아주 사소한 거에서도 thank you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막 thank you로 남발하지만 자, 하지만 그러나 어떨 수 있다? 다른 문화권에서는 아, 어떤 규범이 있느냐? 그 상황이 그것이 야기한 대가가 엄청나게 큰 경우, 예를 들어서 정말 엄청나게 엄청나게 고마운 경우에만 thank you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다. 그 얘기죠. 아하. 자, in such a case, 그러한 경우에서 여기서 말한 such a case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요거 큰 대가가 내가 그 상대방이 일으킨 대가가 큰 경우에를 말합니다. 자, 그러한 경우에 it'll sound ridiculous. sound는 들리다죠. 여기서 들리다. 아까 appear 있었죠. appear는 보이다. sound는 들리다입니다. 자, 다 이형식 동사죠. 이형식 동사. 보어가 필요해요. 자, ridiculous. 우스꽝스러운 거죠. 우스꽝스러운. 우스꽝스러운.
우스꽝스러운이 뭔지 that is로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즉, 자, 예상치 못하거나 놀랍거나 worthy of는 뭐뭐 가치가 있죠. 비난의 여지가 있는, 비난의 가치가 있을 걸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자, 요 if 동글, 아, 왜 이러냐, 이거. 표시해 볼게요. if, 그, what, 했고, 자, 우리 조동사의 과거형 나왔습니다. if 나왔나요? 자, 동사의 과거형 썼죠? 그 다음에 동사의 조동사의 과거 썼죠. 이거 뭐죠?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의 반대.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아하 누군가에게 someone 누군가에게 thank you라고 말해야 한다면 이후에 for고요. 뭐에 대해서 그렇게 마이너한 작은 것들에 대해서 thank you라고 말한다면 <laughs> 그것은 그 이쪽 문화권에서는 in such a case 이러한 요 in such a case는 요 문화입니다. 요 두 번째 여기 요 문화예요. 오직 큰 경우에만 말한다는 그 문화권에서는 그 thank you라는 말이 어떻게 들린다? 여기서 it은 thank you겠죠? Thank you라고 말하는 거겠죠? 굉장히 우스꽝처럼 소리가 들릴 거다. 자, 뭐뭐처럼 뭐뭐와 같은 뭐뭐와 같은 holding a door for you. 자, 그 너에게 그 문을 열어주는 거와 같은 아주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thank you라고 말한다면 그 문화에서는 굉장히 이상하게 보일 수 있다. 그 미국권 문화에서는 요게 당연하겠지만 요렇게 문을 잡아줬을 적에 thank you라고 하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아, 안 그런 문화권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이 사람 이상하네. Thank you를 말하지 않은 것처럼 유상스럽고 ridiculous하고 예상치 못하고 놀랍기도 하고 정말 비난받을 리스로 들릴 수도 있다 그 얘기죠. 자, 이거는요. 문화마다 다른 이러한 그 규범이 있고 그 규범을 우리가 바로 이해해야 문화 간 의사소통이 된다라는 글이었습니다. 자, 요 내용이 우리 친구들 아마 실전에서는 어려웠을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지금 시간도 별로 없는데 장문 독해고 내용이 만만치 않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항상 첫 번째 문장에서 핵심어 찾으시고 그 핵심어가 어떻게 어떻게 supporting되고 이렇게 내용이 전개되는지를 자꾸 분석하시고 읽어보시면요. 감 잡을 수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拜再见!